안녕하세요, 마크롱티비입니다. 어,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요새 동영상 못 찍었는데 죄송해요. <coughs> 네, 오늘은 삼둥이 액괴를 만들 건데요. 어, 준비물 소개해볼게요. 네, 오늘의 준비물인데요. 이건 물이고, 이건 통이고, 이건 젤리 괴물, 섞을 것 두 개, 퍼니폼, 착풀, 컬러 클레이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네, 우선 저는 이렇게 컬러 클레이 물을, 아니, 컬러 클레이를 먼저 우려주었는데요. 어, 빼, 그거 우려준다, 우려주는 것은 컬러 클레이 넣었다가 빼주는 거예요. 일단 여기 두시고, 이제 퍼니폼으로 우려볼 건데, 저는 이렇게 해줬어요. 먼저. 이거 제출 초커 같네요. 이거를 이렇게 짜줍니다. 예, 저 방법으로 하시면 저처럼 이렇게 됩니다. 저는 좀 진하게 우려줬어요. 그 다음 다른 통에다가 이 젤리 괴물, 이걸 레몬인데 이 젤리 괴물을 우려줄게요. 이 정도만 빼서 이렇게 넣어주는데요. 비율은 비슷하게 해주세요. 이거 세 개. 안 비슷할 수도 있지만 아무튼 젤리 괴물을 음, 한 스무 번 정도 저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젤리 괴물은 걸러주시고요. 자, 이제 요 세 개를 합쳐줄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넣어주시고 요 물도 넣어줄게요. 색깔이 되게 이상하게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해주셨으면 저어주세요. 네, 둥둥 떠다니는 건 다 빼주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물풀을 넣어줄 건데, 제가 음, 이거를 안 해본 거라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요. 일단 여기다가 물을 조금 넣어주시고요. 물풀을 넣어줍니다. 이거 착풀도 괜찮고 물, 아모스 물풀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주셨으면 다른 섞을 것으로 저어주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 토마토 색깔인 여기다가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섞어줍니다. 그래도 안 뭉치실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또 이 물풀을 넣어줄 건데, 어, 근데 이렇게 하시면 마블링이 생길 거예요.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여기에 반을 넣어주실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하시면 이제 뭉치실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손으로만 이렇게 만들기 올릴 거예요.
여기다가 아까 빼주었던 젤리 괴물을 넣어줄 거예요. 네, 제가 이걸 지금 다 뭉쳐졌는데 지금 바닥에 다 흘렸어요. 지금 색깔이 그냥 제가 너무 안 뭉쳐가지고 다른 액괴를 넣었는데 지금 이렇게 됐네요. 일단 다 섞을게요. 네, 제가 이 액괴를 넣었었습니다. 이게 되게 좋거든요. 이거를 여기 또 넣어가지고 또 섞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다 뭉쳐 저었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되게 책상이 좀 달라붙는 점이 있어요. 그래도 완전 좋아요. 제가 이거 지금 책상을 바꿨잖아요. 그 책상에는 안, 안 묻더라고요. 근데 그 제 방이 공사 중이어가지고 못 들어가요. 저번에 이거 만들어 봤었는데 되게 책상에도 진짜 안 묻고 또 완전 좋은 액괴였는데 이거를 사촌 동생한테 줬어요. <clears throat> 지금은 없을 것 같네요. 되게 오래된 거라 가지고 아무튼 되게 좋아요. 근데 이게 지금 완성되는 게 아니라 하루가 지나고 나서야 완성되는 액괴거든요. 되게 쫀쫀하게 됐네요. 이번에는 탱글탱글하고. 되게 지금은 미완성된 거라 가지고 손에 묻거든요. 하루가 지나고 나면 이게 통풍이 잘 돼가지고 손에 안 묻는 완전 좋은 액괴가 돼 있습니다. 그럼 이때까지 마크롱티비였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